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근데 그것도 정석이긴 해.
Be advised, Op 4 has found a bomb.
이 세상에 원로라는 건 없어.
이거 말고 다른 꽃은 없어요?
이 세상은 꼴리는 대로 간다.
없어.
그거보다 더 좋은 선물을 다 있나요?
Down to 10 seconds.
위층에다가 EDD 하나 설치해놔야겠다.
이거 말고 다른 꽃은 없어요?
5 seconds to insertion.
없어.
다른 선물 아니야?
응?
Op 4 has located a bomb.
이거 말고 다른 선물은 아니야?
Cam in position. Deploying welcome mat.
근데 왜 우리 강화가 6개나 남아있냐?
그런 건가?
강화해!
Setting the welcome mat.
하나.
Op 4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발키리 cam 왜 2개밖에 없지? Vertical 하러 오는 애 죽이고 싶은데. 주방으로 두런두런 올라가는 것 같아.
아.
아, 여기 창문, 여기 저쪽에 여기 있는 창문 알지? 저기 창문 쪽에 바리기
오. 아니 로비 in 터졌다.
내가 ping 저기 옆에 뛰잖아. 몇 번이 ping 찍냐고.
로비 in, 로비 in.
5번이면 나지.
아니 형들 레드빵.
어? 여기 왔다, 여기 왔다. 여기 ping 찍어주잖아. 노마드. 여기도 있다. 이제 Xping 안 찍어줘도 되겠다. 여기도 있다. 와, 이제 ping 안 찍으니까 애들 모른다.
내가 찍을 건데.
아야, 바로 앞에 있어. 어, 3명, 3명. 어, 야, 안다. 어떻게 찾았냐?
몰라. 2층에 있음?
아, 뭐야. 어우씨.
네.
진짜. 와, 왜 이렇게 빨라?
Friendly, last operator.
오른쪽에 있다고.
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.
우린 패배할 거야. 어? EDD. EDD 있다. 근접지대.
One OpFor remaining.
Ping 찍을 거 없나?
없어. 그냥 나갈 것 같아.
창문 밖에 나갔을 것 같아. 예측만 아니면 예측만. 어, 어디지?
왼쪽 아니야, 왼쪽?
Located the defuser.
맞네, 왼쪽 맞네.
아우.
Destroy it. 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어, 이것이 보호색이라는 건가?